하나님 말씀 민수기 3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에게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 속에 그 법과 규칙을 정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기본적 원칙에 대한 중요한 기준을 삼으시고 거기에 따라서 상황과 환경에 또한 필요한 것들을 보완해 가는 모습으로 형성이 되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100이면 100 다 완벽하게 주어지는 그러한 결과는 없습니다. 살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고 또 그 문제로 인해서 새로운 해결의 방법들을 요구할 때가 있는 것이죠. 2025년 오늘 이 시대는 얼마나 혼돈의 시대입니까? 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아니라 또 다른 사회학적 그러한 인지에 따라서 남자가 됐다가 여자가 되고 또 짐승이 되기도 하는 그러한 성의 정체성의 혼돈의 시대 속에 우리는 현실이 되어버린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대에는 또한 새로운 제도와 또 규정이 필요한 것이죠. 사회에서 정해지는 그러한 이 원칙들 속에서도 많은 갈등과 고민 속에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져 가듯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업을 이을 자에 대한 원칙을 하나 제시하는 걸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 비록 살지만 우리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며 하늘에 속한 자로서 우리의 참된 기업, 근본이 되는 나의 영원한 뿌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인지하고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그 영생을 기업으로 얻은 자로서 우리는 이 땅에서 또한 그 기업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삶의 원칙이 필요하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민수기서를 우리가 4개월여 동안 함께 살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민수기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한 영원한 안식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은 어땠나요? 끊임없이 땅의 것을 추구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여 염려하면서 지도자였던 모세와 아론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할 때도 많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그 일에 매여 사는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이죠. 그게 전부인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시안적 우리의 시각을 버리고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원시안의 시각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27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와 모세에게 호소하고 탄원하여 우리 아버지는 광야를 지날 때에 원망하는 자리에 서지 않았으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고 비록 광야에서 죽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만큼은 버리지 않았다고 고백하면서 그 기업을 우리가 딸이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억울함을 당하지 않도록 그 아버지의 유산이, 아버지의 기업이 이어지게 해줄 것을 구하죠. 그리고 모세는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여쭐 때에 그 말이 뭐하다? 옳다라고 인정하시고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째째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아시고 논리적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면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실까요? 잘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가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슬로브핫의 그 다섯 딸이 나와서, 5명의 딸이 나와서 호소할 때에 모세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로 받고 그대로 전하여 그 기업을 이을 수 있도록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있어서 중요한 흐름은 남자인 것 같은데 사실은 누구예요? 여자예요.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듯이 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그들로 말미암아 큰 불의를 행하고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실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심어 두셨는데, 그것은 바로 누구에게서 악한 사탄을 목을 밟는 자가 나온다? 여자의 후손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원리를 그대로 이어주시고 있는 겁니다. 비록 슬로브핫은 죽었지만, 아들이 없이 죽었지만 그 다섯 딸을 통하여 그 딸들로 기업을 잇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이을 상속자임을 잊지 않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의 뜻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게 될 때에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만약 다른 지파의 사람들과 여인 이 만남을 통하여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 지파에게로 우리의 소유가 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제 이 백성들이, 이 지파, 요셉의 지파들이 와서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 또한 그 명령의 원칙을 따라서 새로운 규정을 내리는 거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다른 데 시집가지 말고 어디로만? 그 지파 안에서만 결혼을 해라. 그런데 결혼을 하는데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면서 하라? 너희들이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칙은 뭐냐면 선을 그어 놓지만 그 선 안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 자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에 뭐라 그랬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법은요, 자유하는 법이에요. 방종하는 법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법이라는 겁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제 그들이 하나님께로 주신 제비 뽑은 그 기업을 잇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는 테두리 안에서 얼마든지 뭐 하도록? 자유하도록 하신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그렇습니다. 뭔가 우리 안에 어떤 틀을 잡아놓고 교회적인 전통이나 규칙 안에서 속박을 받는 것처럼 불안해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주님 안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뜻을 따르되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 자유가 방종이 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않고 성령을 보내어 주신 겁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법을 새롭게 얻은 거예요. 그 법이 무슨 법인 줄 아세요? 로마서 8장 1절로부터 4절까지 말씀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인 거예요. 살리는 법이라는 거예요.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용하신 이유는 뭐예요? 죽이려고? 살리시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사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속하여 주신 은혜는 왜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났습니까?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로 살리시려고 주님께서는 자유케 하신 거예요. 그러기에 주님 안에 있으면 살리라. 아멘. 주님 안에 있을 때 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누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그 기업을 보장을 받고 내게 주신 그 영생으로 말미암아 더 하나님을 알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누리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8장 32절로 39절까지 얘기하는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느니라 하신 말씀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기에, 성령께서 나를 보호하시기에, 나는 이 땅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보호하심을 받기에, 주께서 나를 지켜주시기에 그 무엇이 나를 대적하며 넘어뜨리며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그 명령을 내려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라고 그들을 인정해 주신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호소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며 억울함을 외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 마음이 하나님께 합당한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는 주께서 네 말이 옳도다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바, 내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원하는 바, 내가 구하는 바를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합당하게 아뢰며 기도할 때 주님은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기들의 자유의 한계를 두고 그 선을 넘지 않아야 했던 겁니다. 그러나 기업이 더 귀하기에 그 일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그가 져야 될 종족의 십자가, 지파의 십자가, 아버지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게 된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그러한 십자가를 져야 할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나의 삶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내가 의도치 않게, 내가 원치 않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 주실 하나님의 기업과 그 영광이 있다면 내게 주신 마음의 성령의 자유함을 따라 하나님 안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운 마음으로 바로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수기서를 시작하고 마침에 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을까요? 왜 민수기서의 마지막에 그 중요한 마지막 시점에서 이 슬로브핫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반드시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잇게 하시되 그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잇는 자들에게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장해 주시리라는 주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오늘 한날을 살 때에도 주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죽지 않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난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안식을 누리는 그때에 하나님의 그 영광의 천국 혼인잔치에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이 또한 뭐하리라 그래요? 지나가리라 하시며 주님께 구하며 기도할 때 주께서 네 말이 옳도다 하는 응답을 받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시대의 변화 속에서 많은 것들을 고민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닥치는 많은 환경의 상황들이 당황스럽고 곤란하고 힘들지라도 다시금 아버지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살리는 영이신 성령께서 생명의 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진리로 자유케 하신 그 은혜를 따라 우리의 가는 믿음의 길이 기쁨과 찬송과 영광과 응답의 길이게 하시고 끝까지 그 길을 완주하며 천국에 입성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일어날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온전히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동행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 한 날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